EGR 쿨러는 배기가스 재순환 시스템의 일부로 작동하는 중요한 구성 요소입니다. 이 장치는 엔진의 배기가스 중 일부를 재순환하여 엔진 내부로 다시 공급함으로써 엔진 성능을 최적화하고 배출가스를 감소시킵니다. EGR 쿨러의 역할은 EGR 쿨러 시스템에서 재순환되는 배기가스를 냉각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엔진 내부 온도를 낮추어 녹스 배출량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EGR 쿨러는 엔진 내부에서 발생하는 고온 고압 가스를 처리하여 EGR 밸브와 같은 다른 EGR 시스템 구성 요소의 수명을 연장하는 역할도 합니다. 따라서 EGR 쿨러는 엔진 성능과 배출가스 감소를 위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이 장치는 오랫동안 사용되다 보면 부식, 누출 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주기적인 점검 유지 보수가 필요합니다. EGR 쿨러는 일반적으로 다음과 같은 이유로 고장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누출. EGR 쿨러가 누출되면 냉각수나 기름이 배기가스와 섞여 엔진 성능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누출은 EGR 쿨러의 구성 요소가 손상되거나 파손될 때 발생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부식. EGR 쿨러는 배기가스와 냉각수의 조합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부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부식은 EGR 쿨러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즉, 냉각수의 철저한 관리가 EGR 쿨러의 고장을 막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오염. EGR 쿨러는 엔진 내부에서 발생하는 오염 물질들로 인해 막힐 수 있습니다. 이는 EGR 쿨러의 효율성을 감소시키고 엔진 성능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냉각수 누출. EGR 쿨러의 냉각수가 누출되면 엔진 성능에 영향을 미치거나 엔진 내부에 손상을 줍니다. 다섯 번째, EGR 밸브의 문제. EGR 쿨러의 고장은 EGR 밸브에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EGR 밸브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 EGR 쿨러의 성능에 영향을 미치고 엔진 성능과 배출가스를 제어하는 데 실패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EGR 쿨러가 고장나면 위와 같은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므로 가능한 빠른 시일 내에 수리 또는 교체를 하셔야 합니다.